안녕하세요, 박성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작성 방법 중에서 중개보수 등에 관한 사항을 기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개보수 등에 관한 사항을 기재를 할 때는요, 작성 방법에 보시면 중개보수 및 실비는 개업공인중개사와 중개의뢰인이 협의하여 결정한 금액을 적되 중개보수는 거래 예정 금액을 기준으로 작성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기재를 할 때 조심해야 되는 사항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중개보수를 계산을 할 때는 이 거래 예정 금액을 기준으로 이렇게 이제 계산하는데, 산출 내역은 거래 예정 금액에다가 거래 예정 금액을 적는데, 임대차인 경우에는 보증금 더하기 월 단위 차임액 곱하기 100, 그 다음에 여기다 중개보수 요율을 이렇게 이제 기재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 사안에 적을 때 중개보수 금액이 얼마고 그 다음에 실비가 얼마고 합계가 얼마다. 그래서 산출 내역을 여기다가 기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기재하는 게 거래 예정 금액이요. 여기에 거래 예정 금액 곱하기 중개보수 요율이죠. 지금 펜이 이상해서 잠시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관련 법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개보수 지급 시기는요, 지급 시기는 많은 사람들이 지급 시기에 대해서 언제 해야 되느냐, 계약 시에 받아야 되느냐, 잔금 시에 받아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죠. 그래서 중개의뢰인 간의 요 약정에 따릅니다. 즉 뭐냐면 요게 중개계약이죠. 중개계약에서 정하는 거고, 그런 약정이 없을 때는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 즉 잔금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개보수 및 실비 한도가 있죠. 그래서 공인중개사법 뿐만 아니라 이렇게 중개보수 및 실비 한도가 있기 때문에 아까 계산한 금액이 이 한도를 넘어갈 때는 한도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일반적으로 매매 교환일 때는 1000분의 9 이내에, 그 다음에 임대차일 경우는 1000분의 8 이내에서 이렇게 합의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실비어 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중개대상물 소재지와 중개사무소 소재지가 다른 경우에는 중개사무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도 조례에서 정한 기준으로 중개보수를 받아야 됩니다.
자, 주택 외 중개대상물 중에서 우리가 주거용 오피스텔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이면서 부엌과 목욕탕을 갖춘 경우는 매매 교환일 때는 1000분의 5, 그 다음에 임대차일 때는 1000분의 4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피스텔이라 하더라도 1호 외에, 즉 주거용 오피스텔 이외에는 업무시설이기 때문에 1000분의 9 이내에서 당사자가 합의하여 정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래금액 계산을 할 때는 월 단위 차임액이 있을 때는 월 단위 차임액에다가 이렇게 100을 곱한 금액으로 하는데, 이 금액이 5천만 원 미만일 때는 다시 곱하기 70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보증금을 합쳐서 이제 거래 이전 금액으로 합니다. <coughs> 자, 교환 계약일 때는 큰 중개 대상물의 가액을 기준으로 하고요. 동일 중개 대상물에 대해서 동일 당사자 간의 매매를 포함한 둘 이상의 거래가 동일기에 이루어지는 때, 즉 매매 계약을 하면서 전세 계약을 할 때죠. 그럴 때는 매매 계약에 관한 거래 금액만을 적용합니다. 겸용주택일 때는 주택 면적이 2분의 1 이상일 때는 주택요율, 그 다음에 주택 면적이 2분의 1 미만일 때는 주택 외 요율을 이렇게 적용하면 됩니다. 따라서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중개보수 요율을 정할 때 중개 대상물이 만약에 하나다. 중개 대상물이 하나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중개 대상물이 두 개일 때는 각각 계산해야 되느냐, 이 두 개의 합한 매매대금을, 합한 금액을 기준으로서 계산해야 되느냐. 그래서 요거는 중개 의뢰를 할 때 개별적으로 이렇게 중개 의뢰를 했을 때는 각각 계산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를 통매매죠. 통매매로 이렇게 했을 때는 당연히 이 통매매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중개보수 계산을 합니다. 특히 한도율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한도액이 정해져 있을 때는 이 한도액 범위 내에서 어디에 기재해야 되느냐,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산출 내역을 정확하게 기재를 하고 이 중개보수에는 우리가 한도액을 이렇게 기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개보수 요율이 다른 여러 개의 건물을 거래를 할 때는요, 특히 이제 주택과 공장과 전답 이런 것들을 거래를 할 때는 각각 거래 금액에 각각의 중개보수 요율을 정해서 계산한 금액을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기재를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개의 부동산 계약서를 작성을 할 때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는 물건의 종류별로 선택을 해서 작성을 해야 된다. 즉 계약서를 작성하는 방법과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하는 방법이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에 주의를 해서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개보수 요율은 항상 중개의뢰를 할 때, 중개의뢰를 받을 때, 그때 요율에 대한 합의가 반드시 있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래 당사자와 개업 공인중개사를 표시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렇게 공동중개를 할 때는 참여한 개업 공인중개사, 그다음에 소속 공인중개사가 있을 때는 이 소속 공인중개사까지 포함해서 모두 서명 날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아가지고 많을 때 이렇게 별지를 작성해서 이렇게 첨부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매도인 임대인, 매수인 임차인 안에는 이 부분에 권리변동의 주체를 기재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확인 설명을 받은 사람을 기재를 할 것이냐. 그래서 이 확인 설명서는 확인 설명을 받은 사람을 쓰기 때문에 이게 권리변동의 주체, 즉 등기부상 소유자라 하더라도 대리인이, 그러니까 이제 대리인이 이렇게 이제 계약을 했다 그랬을 때는 여기다가 매도인 밑에다가 매도인의 대리인이라고 쓰고 대리인의 인적사항을 써야 되겠죠. 그리고 서명 또는 날인일 때는요, 요게 서명을 해도 되고 또는 날인을 해도 됩니다. 근데 공인중개사는 이렇게 서명 및 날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을 기재를 해야 되고요. 특히 소속 공인중개사가 이렇게 이제 중개를 했을 때는 대표자의 서명뿐만 아니라, 요게 대표자죠. 대표자뿐만 아니라 반드시 소속 공인중개사도 반드시 여기 기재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해설을 해드렸는데요. 이것을 기초로 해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비주거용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를 가지고 실제로 작성하는 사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론 공부를 했기 때문에요. 이제는 비주거용과 토지는 실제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양식을 가지고 자세하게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